이 미국과 동맹을 맺고 있다는 거는 주한미군이 있다는 건 어마어마한 우리한테 안전장치에 도움이 돼요. 과거에도 한미동맹은 상호 도움이 됐고 지금도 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한미동맹 중요성 얘기하잖아요. 한미일 협력 같이 간다고 그러잖아요. 중요한 겁니다, 우리한테도. 그러나 정말 나간다면 우리가 바지가랑이 잡는다고 안 나가겠어요? 트럼프 형 우리가 진짜 사랑해 그런다고 해서 트럼프가 알았어 있어줄게 그럴 것 같아요? 환상이에요. 나가려면 나갑니다. 주한미군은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미국 국익을 위해서 있는 거고 미국 국익에 유리한 그 순간까지 있어요. 근데 나갈 때가 되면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갈 거예요. 아프가니스탄처럼 그렇게 나갈 거예요. 바이든 철수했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나가라가 아니라 나가지 말라고 그러고 한미 동맹을 유지하고 협력을 하면 상호 좋아요. 근데 나간다면 못 막는다 우리로서는. 그럼 그때는 상황이 나쁘지 않다.